나이 든 사람 얕잡아 보고 속이려다 큰 코 다칩니다.
나도 요즘 애들처럼 스마트폰을 쓸 줄 안다. 중고마켓 앱도 깔아봤다. 근데 그게 이렇게 무서운 건지는 몰랐지. 손주가 책상이 필요하단 말에 싸고 괜찮은 중고 책상을 찾았어. 근데 판매자가 운송비가 필요하니 미리 계좌로 돈을 보내달라고 하더군. 순간 망설였지만 다들 그렇게 거래한다는 말에 10만 원을 송금했지. 근데 그 뒤로 연락이 뚝 끊겼어. 전화는 꺼져 있고 문자는 씹히고 프로필 사진은 삭제되어 있더라고. 그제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지. 그리고 더 황당했던 건 며칠 후 그 사기꾼이 올린 똑같은 책상 사진을 다른 계정에서 또 발견했다는 거야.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지. 그래서 결심했어.
이놈, 꼭 내가 잡고 만다.
나는 그 게시글에 거래하자고 연락을 했어. 이번엔 딸 핸드폰으로 연락을 했지. 약속 장소도 일부러 경찰서 앞으로 잡았어. 그리고 마침내 20대 초반의 남자가 나타나더군. 허름한 트럭에서 책상을 내리면서 씩 웃는데 그 프로필 사진에 얼굴이 맞았어. 내가 속았던 그놈. 내가 신호를 보내자 경찰이 달려왔고 그제서야 그놈은 허둥지둥 도망치려다가 붙잡혀 버렸지. 경찰이 그러더라.
어르신 아니었으면 피해자가 더 나왔을 겁니다.
딸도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하더라.
엄마, 진짜 멋졌어요.
그래, 나이 먹었다고 속기만 하는 줄 알았지? 나 아직 안 죽었어.